Gina의 Camino.
Padre detrás?
Sí. Sí. Ahí.
Ah, muy bien. Hasta luego. Eh, ¿Hermana? ¿Hermano?
Sí, él es mi hermano.
Ah, sí. ¿Cuántos años tiene? Nueve, muy bien. Ánimo. Solamente gracias. 아이고, 애들은 그냥
알았어. 걱정하지
기운이 넘쳐요, 애들은.
바람소리 완전 많이 들려.
아. <laughs> 막내 아홉 살이래요. 근데 아빠가 인상이 되게 좋으시네.
아, 저기가 가족이 같이 걷는 거야, 지금?
어. 그러니까 뭐 친척 가족 그런데 아빠가 인상이 아주 평온하시고 좋으시네.
난 애들만 같이 걷는 줄 알고 놀랐어. 아, 노아랑 걷고 싶어. 진짜 걷고 싶어.
가서 얘기해봐요. 아, 아빠 인상 진짜 좋아. 살짝 한국 사람 비슷하게 생겼어요. 가서 봐봐요.
나 죽을 것 같아, 더워.
꽃바람 너무 예뻐요. 이제 다음에 산타 이레네 마을 나오는데 거기 굴다리 건너서 산타 이레네 마을 통과해서 나오면 되거든요. 열심히 산타 이레네 마을로 가봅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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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같이 걷고 있어요.
네.
상쾌해서 너무 좋아요.
네. 비 맞고 나서 희열이 옵니다.
네.
유희열? <laughs>
<laughs> 썰렁한 거 아니야, 이거?
자, 이제 마지막 마을로 들어가고 있어요. 오늘은 거리가 짧다고 천천히 왔더니 편하기도 한데 좀 아무도 없네요. <laughs>
다른 사람들 다 들어가.
아, 다 가고. 뭐 어때? 아, 내가 송환코 한번 해줄까? 아베 마리아.
이제 거의 다 도착했는데요. 오 Pedrouzo 도착 전이고요. 지금 앞에서 만난 스페인 분들하고요. 신촌, 또 신촌하면 고야에 대해서 또 talking about 하고 있습니다. 스페인은 참 좋은 게 많아요. 이렇게 다들 어떤 얘기를 하기가 정말 쉬운 것 같아요. Hola.
Hola, ¿has visto el cuadro de Goya de la iglesia?
Hola. Sí, claro, muchísimo.